주민의 아픔과
동료 의원끼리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사실이 폭로돼 파문을 빚는 김제시 의회입니다.
긴장과 서운함도 없도록
한 해 두 번 열리는 정례회가 시작됐지만 불륜설에 얽힌 두 의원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 제237회 지방자치청 윤리품격과
시의장은 정식 회의에 앞서 김제 시민에게 사죄합니다.
재발견하는 기회였습니다. 이번 사태에 깊이 책임감을 느끼며 의원 일원으로 심려를 끼치드린 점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윤리특별위원회는 이날 꾸려지지 않았습니다. 의장단을 비롯한 운영위원회에 충분한 사전 검토와 절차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급적 빠른 시일 안에 윤리특별위원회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날 김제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해당 의원들의 즉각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노동조합에서는
김제시가 전국적으로 부도덕하고 불명예 도시로 낙인 찍혔다며 공직자와 시민 자존심이 바닥에 떨어졌다고 한탄합니다.
문제로 인해 김제시의회는 윤리특위를 개최조차 하지 않았고 자진사퇴라는 면죄부까지 주는 것은 김제시의회의 신뢰도를 추락시키는 더 심각한 문제이다.
그런데 공노조 측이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고 회견을 끝내면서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게 아닌지 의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동료 의원과 부적절한 관계를 인정한 A 의원은 추가 폭로를 예고했고 해당 여성 의원은 여전히 이렇다 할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정명규입니다.